안녕하세요. 일산아재입니다. 여기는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에 있는 실내 세차장이에요. 제가 여기 두 번째 왔는데 소개해 드릴게요. 추운 겨울에 세차하기 굉장히 편안하네요. 부스는 여덟 개 있습니다. 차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여덟 개. 그리고 이 바닥에 보시면 물이 그냥 바닥으로 쫙쫙 잘 빠져요. 신발에 물 젖거나 그런 건 없고 굉장히 미끄럽지도 않고 편하네요. 옆방에 세차하는 거 보이네요. 저쪽에도 세차하는 게 보이고, 요 사다리는 뭐냐면은 플라스틱이에요. 저기 밟고 올라서서 지붕 위에 닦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어요. 방에 룸마다. 그리고 방은 꽤 넓습니다. 이렇게 차를 세워놔도 폭이 굉장히 넓어요. 여기는 삼 번 방이고, 그리고 따뜻한 물이 항상 나와요. 걸레 있고, 이렇게 진공청소기 있고, 냉난방기, 여름엔 에어컨 틀어놔서 시원한 데서 할 수 있죠. 이쪽도 이렇게 폭이 넓어요. 에어건, 에어건 있고, 고압 세차기 있습니다. 한 시간이면 한 시간 안에 급하게 물 뿌릴 필요 없어요. 시간 제한 없이 한 시간 내에서는 계속 물이 나오니까 또 요걸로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. 고압 세차기를 쓰실 때는 요거 누르시고, 끌 때는 이거 누르시면 돼요. 굉장히 좋죠? 그리고 저쪽에, 저 앞쪽에 여기가 사무실이에요. 커피도 있고 세차용품도 팔고 있어요. 그리고 요금은 삼십 분에 만 원, 한 시간에 만 육천 원이시고, 또 적립카드를 이용하시면 더 좋아요. 십만 원어치 적립해달라고 그랬더니 사장님이 삼만 원인가 사만 원 보너스로 더 넣어주시더라고요. 어, 굉장히 이득이죠. 그러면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저렇게 세차 들어오는 사람이 밤에도 많네요. 편안하니까. 저 앞쪽이 신원중학교인데 상가들이 있고, 여기 신원동의 주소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나와요. 덕양구 실내 세차장 그래가지고. 그리고 저 옆집에도 세차장이 있네요. 셀프 세차장. 굉장히 좋습니다. 따뜻해서 춥지 않고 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세차를 할 수 있어서.
고양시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보세요. 굉장히 좋습니다. 편안하게 혼자서 세차 편안히 할 수 있고 아주 아늑하고 좋으네요. 굉장히 좋습니다. 고양시에도 이런 게 생겨서 강남에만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쪽에도 생겨서 굉장히 반갑습니다. 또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세요. 저분이 사장님이신데 사모님하고 굉장히 친절하십니다. 자, 이만 이제 세차 끝났으니까 저는 집에 가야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